아, 예. 저 그린버그 역할 맡은 정원조입니다. 예, 뭐 2021년에서 2022년으로 넘어가는 겨울을 이렇게 엘리펀트 송하고 함께해서 굉장히 행복했고요. 이렇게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뭐 엘리펀트 송 여기서 아쉽게 마무리되지만 또 이제 찾아올 거라고 믿고 있고요. 또 다른 공연에서 여러분들 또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엘리펀트 송에서 마이클 역할을 맡았던 강승호라고 합니다. 이렇게 총막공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영광입니다. <laughs> 영광입니다. 지난 시즌에 이어서 이번 시즌도 함께 하게 되어서 영광이었고요. 엘리펀트 송이라는 작품이 저한테 되게 뜻깊은 작품으로 남을 것 같고, 그리고 이 어려운 시기에 이 자리를 빛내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피터슨 역할의 이현진입니다. <laughs> 저번 시즌부터 두 시즌을 하면서 사실 두 시즌을 하니까 이번 시즌에는 끝날 때 좀 덜 아쉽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아쉽네요. 그래서 이번 주 내내 승호랑 되게 아쉽다 이 얘기를 계속 했던 것 같아요. 엘리펀트 송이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 있는 작품이고 피터슨이라는 역할도 저한테 굉장히 의미 있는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. 하면서 항상 어렵지만 즐거웠고요. <laughs> 저희 사랑스러운 마이클들하고 멋진 선배님들하고 같이 하면서 항상 많이 배우고 공부하고 성장하는 공연이 아니었나라고 생각해 봅니다. 저번 시즌에는 사실 거의 끝날 때쯤에야 마스크들을 쓰기 시작하셨는데 이번 <laughs> 시즌에는 이렇게 다 마스크를 항상 끼고 관람하게 된 환경이 돼가지고 이런 환경인데도 항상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용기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엘리펀트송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 같이 인사드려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